출애굽기 이십 장 십오 절 한 절의 말씀인데요. 짧습니다. 우리 같이 천천히 또박또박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질하지 말라. 아멘. 이천이십사 년도가 되면서 음, 말씀을 어떻게 나눌까 하다가 십계명의 말씀을 한 달에 하나씩 묵상해 보자라고 스스로 결정을 했고, 한 절씩 한, 한, 한 계명씩 한 계명씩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벌써 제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벌써 한 해가 많이 지나가고 끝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십계명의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과 함께 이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문자적으로 그래, 나는 남의 물건을 훔쳐본 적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남을 죽여본 적이 없어 라는 마음을 가지고 열 가지 계명, 어떤 계명 가지고 더 당당하게 할 수는 없지만 아, 이 계명만큼도 우리가 당당할 수 있어 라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제 어린 시절 기억이 하나 납니다. 뭐 지금은 그렇게 흔치 않은데 학교 앞에, 초등학교 앞에는 문방구가 있었어요. 기억하기로는 초등학교 가기 전이었던 것 같은데 동네에 친구들이랑 이렇게 뭐 돌아다니다, 골목길이었기 때문에 돌아다니다가 문방구에서 뭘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때 당연히 돈이 없었기 때문에 그걸 가져와가지고 집에서 어머니께 너 이거 어디서 났냐 해서 문방구에서 가지고 왔어요 라고 얘기하자 저 어머니가 저를 데리고 동네 파출소를 데리고 간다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큰 먼 거리는 아니었어요. 뭐 한 삼사백 미터 좀 되는 거리였는데 거기를 저 손목을 잡고 데리고 간다고. 너는 경찰서에 가서 경찰 아저씨 때 혼나야 돼. 그리고 감옥에 <laughs> 들어가야 된다고 하면서 울며 불면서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하면서 뭐 안 가는 걸 간신히 간신히 파출소까지 갔다가 아저씨 얘 혼내주세요 라고 했던 기억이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아, 나는 아닌 것 같아 라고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래, 나는 남의 것을 도둑질해 본 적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만큼은 내가 당당할 수 있어, 떳떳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말씀을 묵상해 보면서 과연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당당할 수 있을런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도둑질은 뭐예요? 상대방의 물건을, 상대방의 소유를 훔치는 것입니다. 보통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재화, 돈일 수도 있고 뭐 학용품일 수도 있고. 요즘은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휴대전화가 처음 나왔을 때는 그것도 훔친 사람들이 많았어요. 왜냐면 너무나 비싼 물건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귀했기 때문에. 남의 재산, 돈, 재화를 훔치는 것을 우리는 흔히 도둑질하고, 도둑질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우리는 좀 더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도둑질은요, 재화, 돈에만, 물건에만 한정짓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간, 다른 사람의 마음, 다른 사람의 관리권까지. 만약 내가 어떤 말을 해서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었을 때 그가 그 상처 때문에 자신의 할 일을 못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순간 자신의 시간을 도둑질 당한 거예요. 자신이 어떤 물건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것을 못 쓰도록 망가뜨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은 그 물건에 대해서 관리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빼앗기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도둑질은요, 단지 물건을 훔치거나 돈을 훔치는 그것에 머물지 않고요, 보다 새로운 정의가 필요해요. 타인의 마음, 타인의 시간 같은 것까지도 우리가 혹 상처를 주거나 어렵게 만들었다면 도둑질한다는 것에 대해서부터 우리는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물어보겠어요. 도둑질하는 일차적인 원인은 뭘까요? 비교의식이에요. 나의 소유보다 타인의 소유가 더 좋아 보일 때. 어, 나는 어, 뭐 어떻게 표현할까요? 아이폰 육을 쓰고 있는데 저 사람은 아이폰 십육을 쓰고 있어. 더 좋아 보이네. 탐욕이 생길 수 있겠죠. 나는 지금 수중에 천 원이 있는데 저 사람은 수중에 만 원이 있어. 백만 원이 있어. 탐욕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그의 물건을 슬쩍, 그의 돈을 슬쩍.
자신의 소유에 만족하지 않고 타인의 소유에 탐욕을 갖게 되어질 때 우리는 도둑질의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억제하지 못하고 그것을 좀 빼앗으려고 훔치려는 안에서의 동기가, 내적 동기가 유발되게 되어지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도둑질은요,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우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는 불신앙에서 비롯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궁핍할 수 있죠. 빈곤할 수 있어요. 내 전화기가, 나의 재산이 타인보다 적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에 연연한 채, 그것에 머문 채 하나님께서 그것을 채우실 것을 믿지 아니하고 남의 것을 슬쩍 해올 때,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우리의 도움이시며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믿지 않을 때 우리는 도둑질을 하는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반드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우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을 믿지 않을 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내 스스로 그것을 해결하고자 물건을 훔치거나 남의 것을 빼앗는 불신앙의 모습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는요, 희년이라는 제도가 있었어요. 희년은 오십 년째 되는 해, 그러니까 이제 안식년이라고 해서 육 년 쉬고 칠 년째 안식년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일곱 번 거듭하면은 사십구에다가 플러스 일, 이때는 오십 년째를 희년이라고 합니다. 희년은 뭐냐면 어, 지금은 그런 게 없이 없지만 내가 살다 보니까 너무 힘이 없고 돈이 없어서 우리의 자유인이었지만 노예로 팔려가는 거예요. 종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부터 오십 년째 될 때 그 사람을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는 거예요. 자유인이 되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혹 내가 갖고 있었던 땅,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나눠줬던 땅이었는데 그 땅을 불가피하게 다른 사람들에게 그 땅을 관리권을 넘겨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오십 년째 될 때 다시 돌려주어야 하는 제도입니다. 종이 자유인이 되어지고 남에게 저당 잡혔던 땅이 원래 주인에게 돌아가는 것. 이 희년의 제도의 근본 정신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토지, 이스라엘의 땅의 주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었어요.
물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정말 희년이 실행되었는가라는 것은 뭐 물음표에 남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년 제도를 가르치시고 이 희년에 따라서 너희가 가진 모든 것, 즉 땅, 토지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선포했는데, 그래서 인간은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잠시 주었던 것, 그 땅을 관리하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 했어요. 우리 그런 말 하죠? 갈 때는 빈손으로 간다. 뭐 공수래 공수거. 올 때 빈손으로 왔다가 갈 때 빈손으로 간다. 뭐 불교 용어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느 부자가, 어느 재산 많은 사람이 죽을 때 자신이 가진 것 가져갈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가끔 보잖아요. 뭐 이집트의 피라밋, 우리나라의 고대 뭐 왕릉 같은 거, 거기에 갈 때 뭐 맞은 거 가져가고 싶어서 뭐 황금도 뭐 온갖 보석을 같이 파묻었지만 그것의 주인은 도굴꾼들이잖아요. 그렇죠? 다 훔쳐가요. 아무도 못 가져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것을 잠시 맡겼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한다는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청지기의 삶을 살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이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잠시 받았다는 것을 잊게 되어진다면 남의 것을 훔치는, 즉 하나님의 물건을 훔치는 도둑질의 행위를 하는 이 계명을 어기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하나님의 것을 훔치지 말라라는 말씀을 말라기에서 매우 재미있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말라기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것을 훔치지 말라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것이 무엇인가 라고 말라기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조와 봉헌물이라고 했어요. 십일조가 뭐예요? 신이 알아? 응? 잘 몰라? 십일조? 헷갈려? 재석이는 뭐야? 십일조가? 십일조가 뭐야?
어, 자신의 소득의 십분의 일을. 희윤이가 용돈 십만 원을 받았어. 십분의 일이면 얼마야? 만 원을 헌금하는 것. 원래는, 원래라기보다는 이제 그게 십일조라는 개념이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 열심히 농사를 졌어. 어, 농사를, 농사를 졌는데 쌀 백 가마를 얻었네? 그러면은 십분의 일을 구별해서 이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고 드리는 것이 십일조였어요. 그런데 그것을 안 드렸어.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훔치지 말라고. 물론 우리가 그 전통을 지킨다기보다는 십일조를 우리의 헌금 생활로 하면서 지금도 교회에서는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신약에서는 예수님은요, 이 십일조라는 개념을 거기에만 국한하지는 않아요. 어느 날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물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참 올바른 선생님이에요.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늘나라에 갈 수 있습니까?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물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열 가지 계명, 이 계명을 잘 지켰어요. 훌륭하게 지켰습니다라고 고백을 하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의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나를 따르라고. 구약에서는 소득의 십분의 일만 드리라고 했는데 예수님은요, 그것을 넘어서 너의 모든 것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줘라. 즉 하나님께 드리라라고 하면서 나를 따르라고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것, 그것을 우리가 이 땅에서 맡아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내 것인 양, 나의 것인 양 살게 되어질 때, 때로는 우리가 비교의식에 빠지게 되어지고 때로는 탐욕에 빠지게 되어서 남의 것을 훔치는 도둑질의 유혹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요, 낙타가 바늘길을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간 것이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쉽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치 부를 경계하는 듯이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읽다 보면 예수님은 결코 부를 부정하지는 않았었어요. 때로는 부자들을 만나기도 했고 부자와 같이 밥을 먹어가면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초기 기독교는요, 그래서 금욕적인 생활, 청빈한 생활을 기독교의 윤리의 근본인 양 생활을 하기도 했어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칼빈이라는 종교개혁가, 그 사람 이후로 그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열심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부를 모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라고. 그래서 재화를 모으는 것, 부자가 되는 것, 그건 역시 하나님께 주신 복이라고 인정하면서 부를 얻는 것을 교회 안에서 자연스럽게 생각해 주면서 그 부에 대해서 정직하고 정직하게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여기에서 이 부 때문에 우리는 도둑질, 탐욕의 유혹에 노출되어져서 때로는 남의 것을 훔치거나 남의 것을 파괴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말씀 앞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떳떳하지 못한 우리 삶을 사는 안타까운 지경에 이르기도 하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어떻게 정직할 수 있을런지 간단하게 두 가지만 제가 제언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맡아서 우리가 이 땅에서 관리하는 청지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지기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일을 해야 돼요. 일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매우 귀중한 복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을 때 땀을 흘려야 땅의 소산물을 먹을 것이라고 저주하는 듯 말씀을 하셨지만, 심판을 하셨지만, 우리는 노동을 통해서 열심히 땀을 흘리며 일을 하면서 우리의 삶을 책임질 수 있는 하나님의 소명을 갖게 되어진 것입니다. 청빈과 금욕적인 삶, 그것도 우리에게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재화를 얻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 그건 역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그것을 통하여서 도둑질하지 말라는 말씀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의 가진 것에 대해서 자족할 수 있는, 한 두 주 전이었던가요? 제가 말씀을 전했던 기억이 나는데 빌립보서의 말씀을 전하면서 억울하게 옥살이했던 사도 바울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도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기쁨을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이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함에 대처할 수 있는 의연한 삶의 모든 문제를 가졌, 어, 지혜를 가졌다라고 그가 고백했기 때문이었어요. 우리는 살다 보면 때로는 부유하게 넉넉하게 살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힘들고 고되게 배부르, 배고픔에 시달릴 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서 모든 것에 대해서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 부유한 자가 됐거나 가난한 자가 됐거나 거기서부터 스스로 자족할 수 있다면, 스스로 만족할 수 있다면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계명으로부터 우리는 당당할 수 또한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하나 읽읍시다. 잠언 삼십 장의 말씀이에요. 잠언 삼십 장 팔 절의 말씀인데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아멘. 아굴이라는 사람의 잠언이에요. 아굴이라는 사람의 기도입니다. 너무 가난해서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고, 너무 부유해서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지 말고, 가난하지도 부하게도 하지 말고 나를 헛된 것과 거짓말에서 멀리하면서 오직 필요한 것을, 내게 필요한 것을 내게 달라고 아굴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죠? 여러분, 주기도문 가운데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즉, 내게 필요한 양식, 내일 것, 내일 모레 것, 물론 저축하고 준비하면 더 좋겠지만 그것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일단 오늘 일용할 양식, 스스로 자족할 수 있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바다교회 가족들이요, 예배드리는 시윤이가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말고 오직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감사하면서 만족해가면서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비단 남의 것에 탐욕하거나 남의 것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족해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삶을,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청지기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모든 믿음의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명령을 하셨는데 도둑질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물건을 손을 대거나 훔치지 않았다라고 자부할 수 있지만 과연 남의 마음과 시간까지 우리가 빼앗지는 않았는지 파괴하지는 않았는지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내려놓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도문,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말고라는 바울의 아굴의 기도처럼 자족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인하여서 이 땅 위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구별하여 예물 드립니다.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큰 일이 이 땅 위에서 이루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계명 앞에서 청지기로서 맡은 것을 잘 관리하면서 충성스럽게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